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자료들을 바탕으로 유로파리그 결승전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바로 내일모레죠.
오월 이십이일 스페인 빌바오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UEFA 유로파리그 결승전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네, 정말 빅매치죠.
단순 승패 예측, 이걸 넘어서요. 이 경기가 양팀, 특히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보도된 기사나 통계들 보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흥미로운 매치업이 핵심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는 게 목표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먼저 토트넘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토트넘 이천팔 년 리그컵 이후 벌써 십팔 년이네요. 메이저 트로피가 없었어요.
십팔 년이요? 정말 오래됐네요.
그렇죠. 사십일 년 만에 유로파 결승에 올라온 거라 팀 전체가 정말 간절할 겁니다. 그런데 기록을 보면 포스트코글루 감독 부임하고 나서는 맨유한테는 굉장히 강했잖아요.
맞아요. 완전 천적 수준이었죠. 최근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이건 무시 못할 기록입니다.
감독 자체의 우승 디엔에이 같은 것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가는 팀마다 이 년 차에는 꼭 우승컵을 들었다고 하고 결승전 승률이 무려 팔십팔 퍼센트 대단하죠. 팀 전체에 퍼져 있는 그 무관 기운과는 완전 반대되는 지표예요. 유로파리그 성적 자체도 나쁘지 않았고요. 주전들 나왔을 때는 수비도 꽤 괜찮았고 토너먼트에서 사실정이면 뭐 내 안정적이었죠. 그리고 손흥민, 솔랑케, 존슨 이 공격 삼각편대 공격 포인터도 보면 꽤 균형 있게 분포되어 있어요. 근데요, 바로 그 무관 디엔에이가 이번에도 발목을 잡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도 들어요. 또 젊은 선수들이 많아서 큰 경기 경험 부족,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게다가 그 핵심 미드필더들, 메디슨이랑 쿨루셉스키, 또 젊은 베리발까지 줄부상이잖아요. 이거 정말 뼈아프죠. 중원 싸움이 쉽지 않겠네요.
네.
그리고 역시 가장 큰 관심사는 에이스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이죠. 발부상에서 이제 막 돌아왔는데 그렇죠. 경기 감각이 백 퍼센트 올라왔을지 이게 사실 미지수예요. 영국 비비씨 같은 데서는 그 이천십구 년 케인 선수 사례를 들더라고요. 아, 챔스 결승 때 부상 복귀했다가 좀 부진했던 경기.
네, 그래서 이번에 손흥민 선수도 선발에서 제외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예측까지 나왔어요.
근데 본인은 인터뷰에서 우승이라는 마지막 퍼즐 조각을 십 년간 찾아왔다. 이렇게 강한 의지를 보였는데 벤치 스타트 예측이라니 이게 현실성이 있을까요?
글쎄요, 감독의 선택을 봐야겠죠.
근데 팀 분위기도 사실 리그 십칠 위라는 최악의 성적 때문에 마냥 좋다고만은 볼 수 없고요.
네, 여러모로 좀 불안 요소가 있네요.
자, 그럼 이런 토트넘을 상대할 맨유는 어떤가요? 이쪽은 그래도 최근 우승 경험이 있다는 게 좀 다르죠?
맞습니다. 맨유는 이천십칠 년에 바로 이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을 했었고요. 또 최근 이 년 동안 에프에이컵, 리그컵도 들어올렸어요. 토트넘과는 확실히 대조적이죠.
이번 시즌 유로파 성적도 대단하던데요. 무패라고요?
네, 구 승 오 무 무패고요. 삼십오 골이나 넣었어요. 공격력이 막강했죠.
특히 브루노 페르낭데흐 선수 일곱 골 사 도움으로 지금 대회의 득점왕 경쟁 중이고요. 와, 브루노는 여전하네요. 그리고 선수단에 결승 경험자들이 많다는 거, 이것도 큰 강점이고, 또 결승전 열리는 빌바오 경기장에서 이미 사 강 때 홈팀을 꺾어봤다는 경험도 있죠.
아, 그것도 무시 못하겠네요.
근데 맨유도 참 아이러니해요. 유로파에선 그렇게 잘 나가는데 리그는 십육 위, 그리고 무엇보다 포스트코글루의 토트넘만 만나면 힘을 못 썼잖아요.
네, 그게 참 재밌는 포인트죠. 최근 육 경기에서 이 무 사 패, 승리가 없어요.
완전 다른 두 팀 같아요. 이런 성적이 있는데 경험만으로 극복이 될까요? 그게 바로 이 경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맨유 약점도 사실 명확해요. 최전방 호일룬 선수의 골 결정력 문제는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렇죠. 또 유로파 십사 경기에서 십팔 실점이면
수비가 불안하다는 증거죠. 오나나 골키퍼 기복 문제도 있고요. 아부상 선수도 있지 않나요? 네, 지르크지 선수나 리산드로 마르티네사 같은 핵심 선수들 부상 이탈도 타격이 큽니다. 그래서 진짜 단두대 매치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양팀 다 리그 성적이 뭐 역대급으로 안 좋아서 피엘 역대 최다패 동시 기록이라면서요.
네, 여기서 우승 못하면 다음 시즌 챔피언스 리그는 아예 못 나가는 거죠. 특히 맨유는 재정난 이야기도 있어서 정말 절박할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국내 팬들의 최대 관심사는 손흥민 선수겠죠.
그렇죠. 손흥민 선수. 개인 커리어의 첫 메이저 우승 도전. 아, 만약 이번에도 우승을 못한다면 뭐 무관의 아이콘 이런 얘기까지 나올 수 있으니 본인 부담감이 엄청날 겁니다. 특히 케인 선수가 먼저 우승을 했으니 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라고까지 했잖아요. 참 변수들도 흥미로운 게 많아요. 주심이 독일의 펠릭스 추바이어인데 이 심판이 맨유 경기에서는 맨유가 진 적이 없고 토트넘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이긴 적이 없대요. 과거 판정 논란도 좀 있었다고 하고요. 어허, 이거 참 묘하네요.
비비씨 예측도 재밌어요. 맨유는 우승하는 법을 알고 토트넘은 맨유를 이기는 법을 안다. 옵타 예측은 거의 오십 대 오십이고요. 맨유 오십 점 칠 퍼센트, 토트넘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정말 박빙이네요 그리고 누가 이기든 리그 십육 위, 십칠 위 팀이 우승하는 거라 유로파 역사상 가장 낮은 리그 순위의 챔피언이 탄생한다는 것도 재밌는 기록이죠. 네, 통계, 전적, 예측 뭐 하나 확실한 게 없어요 토트넘의 올해 묵은 간절함과 맨유의 경험, 관록이 부딪히는 거네요 모든 게 걸린 그야말로 멸망전입니다.
맞습니다 결과를 예측하기 정말 어려운 경기죠. 이런 예측 불허의 큰 경기에서는 결국 어떤 결정적인 한순간이 승부를 가르곤 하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걸어온 길, 또 그에게 쏠린 이 모든 기대를 생각했을 때 당신께서는 어떤 장면 혹은 어떤 선수의 발끝에서 이 결승전의 역사가 새로 쓰여질 거라고 보시나요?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경기가 훨씬 더 흥미로워질 것 같습니다.